우리 삶에 중요한 물. 사람들은 수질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하수 처리 기술을 개발하게 됩니다. 하수 처리 초기 기술은 유기물과 부유물질만을 제거하는 활성 슬러지 공정에서 질소와 인을 추가로 제거하는 생물학적 고도 처리 공정으로 발전하였고, 최근에는 분리막을 적용한 MBR 공정으로 진화하였습니다. 당사에서는 최근 강화된 총인 수질 기준에 대응하기 위하여 융합형 MBR 공정을 개발하였습니다. 융합형 하폐수 고도 처리 시스템은 막분리 공정과 가압부상 공정이 융합된 하폐수 고도 처리 시스템입니다. MBR 반응조는 혐기조, 무산소조, 막분리조, 탈기 침강조로 구성되며 혐기조에서 미생물에 의해 인이 방출되고 무산소조에서는 탈질 반응에 의해 질소가 제거됩니다. 막분리조에서는 잔여 유기물의 제거와 질산화가 완료되고 미생물의 인섭취 과정을 통해 인이 제거됩니다. MLSS가 분리막에 의해 고액 분리되어 배출되므로 부유물질을 1mg per 리터 이하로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탈기 침강조에서는 고액 분리하여 슬러지는 혐기조로 반송하고 상등수는 가압부상조로 이송합니다. 상등수 이송 라인에서는 응집제가 주입되며 라인 믹서에서 상등수와 응집제가 혼합됩니다. 가압부상조에서 처리수는 무산소조로 반송되고 scum은 슬러지 저장조로 이송됩니다. 기존 MBR 공정은 응집제를 과량으로 투입될 수 있으며 여과나 부상 공정에서 SS가 유실될 우려가 높습니다. 융합형 MBR 공정은 SS가 유실될 우려 없이 항상 깨끗한 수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사의 융합형 하폐수 고도 처리 시스템은 강화된 총인 기준 0.2mg per 리터 이하를 만족시키고 미생물 대사물질인 EPS, SMP 등을 제거하여 분리막 fouling을 억제하고 수명을 연장시키는 가장 진화된 하폐수 고도 처리 시스템입니다.